안녕하세요. 가성비갑 대문입니다. 오늘은 맥심 아이스커피 100개입니다. 100개. 100개. 이게 뭐 네오 아이스 물병이라고 뭐 이런 거 주던데, 정말 제가 또 한번 노브랜드를 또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인터넷 대충 찾아봐도 50개 7,800원인가 하거든요. 50개에. 근데 이게 13g이 맞습니다. 13g짜리 찾았어요. 근데 이거 노브랜드에서 4,900원 주고 샀어요. 4,900원. 세상에. 찬물도 잘 녹는 맥심 아이스커피. 사실 이거는 저는 커피를 잘 안 먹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하도 커피 커피 해가지고 사놓으라 해가지고 사놨습니다. 2019년 12월 12일까지면 올 여름 뭐 100개 충분히 먹겠죠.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네오 아이스 물병 이거 뭐지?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아니 싸기도 싼데 무슨 이런 증정품까지 있어. 이거 뜯으면 되네. 이렇게. 이렇게 있죠. 100개, 100개 이렇게. 맥심 아이스커피 쉽게 뜯을 수도 있고. 오아시스 물병 이거 한번 뜯어봐야 되겠네. 한번 뜯어보죠. 오, 네오킹. 이거 괜찮네요. 자전거에 넣어 다닐까? 꼽아 다닐까? 이거 뜨거운 물 해도 되나? 아, 하긴 찬물에 잘 녹으니까 이거 한번 찬물에 잘 녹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에다 넣고 이거 우선 한번 씻고, 이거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중으로 되어 있네. 커피 믹스 이거 한 2개, 3개 정도 넣고 한번 잘 녹는지 한번 보죠. 자, 이렇게 3개를 넣었습니다. 한번 shake it shake it 해보죠. 오, 잘 녹았습니다. 오, 맛있겠는데? 오, 없죠? 잘 녹은 것 같죠? 일단 맛은 와, 맛있습니다. 괜찮네. 아, 이거 내가 해야 되겠다. 괜찮네요. 4,900원 100개. 노브랜드입니다. 행사 끝났는지 모르겠네. 몇 개 안 남았던데. 이상 가성비갑 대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